자, 시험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구월 이십칠일 날짜 이름 적어주시고요. 오과 학교 자료입니다. 불당중 오과 학교 자료. 자, 그 시험 선, 그 시험 점수는 실망스러웠다. 그 시험 점수는 실망스러웠다. 다음, 나는 내 엄마가 내 이름을 부르는 중인 걸 들었다. 나는 나의 엄마가 내 이름을 부르는 중인 걸 들었다. 나는 나의 엄마가 내 이름을 부르는 중인 걸 들었다. 다음, 그의 이야기는 매우 감동적이다. 그의 이야기는 매우 감동적이다. 다음, 그 옷감은 실크만큼 부드러웠다. 그 옷감은 실크만큼 부드러웠다. 다음, 나는 예전에 하곤 했던 만큼 많이 축구를 하지 않는다. 나는 축구를 하지 않는다. 내가 하곤 했던 만큼 많이.
다음. 자, 수는 제니만큼 느리게 말하지는 않는다. 수는 제니만큼 느리게 말하지 않는다. 수는 제니만큼 느리게 말하지는 않는다. 적고요. 밑에다가 <clears throat> 수를 주어로 하는 비교급 문장 적어주세요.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네. 다음, 그리스는 독일만큼 크지는 않다. 그리스는 독일만큼 크지는 않다. 자, 오과 스프링 넘어갑니다.
저 본문에 티가 별로 없는 거네, 여기. 본문 외우는 문장 없어? 잎들이 떨어진 잎들 위로 떨어지고 있다. 잎들이 떨어진 잎들 위로 떨어지고 있다. 잎들이 떨어진 잎들 위로 떨어지고 있다. 그 다음에 동명사라고 적고 동명사 품사 먼저 옆에 적고 뜻 두 개 이상 적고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말고 뜻 다른 거 하나 더 같이 적고, 그 다음에 현재 분사라고 적고 품사 적고 뜻 두 개 적고, 그 다음 growing population을 적고 두 번 적으시고요. 현재 분사할 때는 어떻게 되는지, 동명사할 때는 어떻게 되는지 적으세요. Growing population 적고 growing이 현재 분사할 때는 어떤 뜻이 되고 동명사할 때는 어떤 뜻이 되는지 적어주세요.
다음 drinking water, drinking water, drinking water 적고 밑에다가 필기하는 것들 한글로 적는 거 적어주세요. 다음 너는 네가 한 달에 얼마나 많은 돈을 소비하는지 계속 파, 파악할 필요가 있다. 너는 계속 할, 계속 파악할 필요가 있다. 네가 얼마나 많은 돈을 한 달에 소비하는지. 너는 계속 파악할 필요가 있다. 네가 얼마나 많은 돈을 한 달에 소비하는지. 다음 I 받아 적으세요. I suggest, I suggest you bring a swimming cap. I suggest you bring a swimming cap. 받아 적고요. 여기서 생략된 단어 찢어서 집어넣으시고 하나, that 말고 생략된 단어 하나 찢어서 집어넣으시고요. suggest에서 빼서 주제문명 적겠습니다.
주제요명. 주, I로 시작하는 거, 제, S, U, P, R, 요, A로 시작하는 거, D로 시작하는 거, 명, O로 시작하는 거.
주제요 다섯 개
앞글자 주, I, 제, S, U, P, R, 요, A, 그리고 D, 명, O. 뭐뭐에 따라 단어 보겠습니다. 뭐뭐에 따라 두 단어짜리. 뭐뭐에 따라 두 단어짜리. 다음 무엇 무엇의 지리에 밟다. 무엇 무엇의 지리에 밟다. 다음 보이지 않는, 볼 수 없는. I. 보이지 않는, 볼 수 없는. 다음 혼자서 혼자 힘으로. 혼자서 혼자 힘으로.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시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목요일까지 숙제는 지금 보니까 십 분 정도 남았어요. 작년 오, 육과 오, 육과 동영상을 링크를 지금 예, 걸어 놓을 테니까 걸어 놨어요. 이미 걸어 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해오시고요. T도 오, 육과 학자의 T만 시험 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하시고 시험 빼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예, 이십이 년, 예, 다음 시간에 이십이 년 육과 학자 수업합니다. 쪽지 시험 보고 그거 수업하고 자료 같은 거 더 뽑아달라는 거 있으면 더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쪽지 시험 결과는 녹화하지 않겠습니다. 자, 잔소리 좀 하면 자료가 좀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 숙제가 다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다 검사합니다. 스프링 검사. 시험 끝나고 다 걷습니다. 부원장님이 다 검사해서 누가 뭐가 안 돼 있고 다 해서 어머니하고 통화하고 합니다. 시험 성적 나오면 그거 같이 비교해서 얘기하면 예, 학원은 잘못이 없는 겁니다. 예, 아이가 안 한 게 맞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꼭 스프링 최대한 많이 해오도록 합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